반갑습니다. 항공 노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경쟁력을 받고 그것을 어떻게 실현해낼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과 같이 하고 싶습니다. 우선은 인천국제공항 경쟁력 현황인데요. 대개 항공 노선과 화물터미널로 두 가지로 집약됩니다. 어쨌든 항공 노선 부분에서는 괄목할 만한 성장을 가졌습니다만은 좀 자만에 빠져 있고 어떻게 보면 토끼와 거북이로서 보면은 우리는 낮잠을 자고 있지 않느냐. 국토교통부의 항공정책실의 문제가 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화물 부분은 어쨌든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등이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세계 사 위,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 더욱더 그걸 키우기 위한 물류 부분, 그 다음에 항공 서비스 부분, 특히 배후교통 부분은 매우 빨간불이라는 걸로 색깔로 빨간불을 세 가지를 표현했습니다. 나머지들은 어느 정도 레저, 복합 리조트, 배후도시 부분은 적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노선과 화물 부분에서는 성과를 냈고 세 가지 부분에서는 좀 빨간불이 있다는 걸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대개 우리 인천국제공항의 항공 노선 수는 어, 공식적으로는 한 백구십 개 얘기하지만은 중복 노선이나 계절적 요인을 빼니까 한 백육십삼 개 노선이 있습니다. 백육십삼 개 노선은 적정하느냐는 문제가 있습니다. 어쨌든 대개 에, 적어도 팔천만 명 정도 처리하는 국제공항들은, 허브공항들은 대개 이백오십 개 노선, 이백 개, 이백십 개에서 이백칠십 개 노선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잠시 같이 보겠습니다. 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이십이, 이천십육 년도, 어, 십, 이십 위에서 이천십칠 년도 십팔 위 정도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예, 이 빨간 것은 대개 중국의 공항들입니다. 중국의 공항들, 과거 이쪽에서는 아시아권 공항은 지난 이십 년간 별로 없었습니다만은 이 파란색들은 주로, 어, 아시아 쪽의 공항입니다. 중국과 아시아와 노란색은 일본과 한국인데, 어쨌든 최근에 지난 이십 년간은 중국 아시아권의 공항의 약진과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아시아권의 경쟁력의 급상승과 거기에 편승한 인천국제공항의 과거 회복 또는 약진의 역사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한 공항에 있어서의 그 수-, 순위에 불과, 순위에도 불구하고 그 대개의 허브 도시들은 하나의 공항만이 아니라 한 두세 개 또는 런던과 같은 데들은 한 일곱 개 공항이 그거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파리는 두 개, 그 다음에 뉴욕은 한 세 개, 한국은 인천은 경인권은 김포와 인천 두 개. 그렇게 해서 묶어본다면, 묶어본다면 대개 놀랍게도 런던은 일억 칠천만 명 정도를 런던시가 처리하고 있다는 것을 이번에 봅니다. 어, 다시 한번 제가 그 지도에 표시해 보면은 대개 전 세계 한 삼십 개 공항들이 분포가 대개 미국 쪽에 한 대여섯 일곱 개 또는 맥시멈은 한 여덟 개 정도 분포돼 있고요. 그 다음에 유럽 쪽, 그 다음에 이 동북아와 그 다음에 이 동남권, 그 다음에 서남권, 요게 약진하는 형태입니다. 여기서 재미난 것을 좀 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찌됐든 인천공항은 이 동북아에서 가장 이 중국과 일본의 사이에 있어서 굉장히 지정학적인 우위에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에, 잠깐 문제점을 보면은 지정학적 우위점을 적절히 활용하고 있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유럽에는 런던, 파리, 네덜란드, 프랑크푸르트 이런 암스테르담 공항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암스테르담 공항 같은 경우는 한 이백오십여 개 노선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영국의, 영국의 항공 노선이 한 삼십여 개가 뜨고 있습니다. 영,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스키폴 공항이 영국에 있는 모든 작은 공항들을 이웃 국가로서 다 훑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암스테르담의 경쟁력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인천국제공항의 경쟁력 측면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베이징에서 보면은 한 백사십 개 노선을 중국을 커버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논리로 한다면 인천공항은 중국의 한 백여 개 노선을 커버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커버하고 있는 거는 한 사십오 개 노선 정도밖에 커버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많다고 그래야 되냐? 아직도 부족하다고 인천국제공항을 때려야 될 것인가? 국토교통부 항공정책실을 때려야 될 것인가? 당연히 때려야 됩니다. 또 하나, 하네다 공항은 일본의 사십팔 개 노선을 갖고 있습니다. 사십칠 개 도도부현에서 사십팔 개 노선을 취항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천공항은 일본의 이십육 개 노선을 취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많은 건가 적은 건가? 다시 또 비교하면은 우리가 토끼로서 낮잠을 자는 동안에 여기 상하이 푸동공항은 이십일 개까지 육박해 올라왔습니다. 그것을 저, 아까 네덜란드의 스키폴 공항이 영국을 이십팔 개, 삼십여 개를 커버한다면 여기는 우리가 한 사십여 개 정도는 커버해 줘야지 일본을 어떻게 보면 장악하는 겁니다. 중국을 백 개 정도를 하면 우리가 장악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한국 경제가 어렵다고 합니다만은 어려운 것을 어려운 대로 놔둘 것이냐 타개할 것이냐 뭔가 개방적으로 숨통을 틔울 것이냐는 우리의 문제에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노선이 사실은 한, 남북관계 때문에 미국 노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 남북관계 때문에 한미동맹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한미동맹이요. 근데 한미동맹에 있어서 우리의 결합도, 강도가 어느 정도냐는 것을 저는 감히 항공 노선수로 평가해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항공 노선수는 열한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열한 개밖에. 저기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데들이 대개 독일이나 영국이나 프랑스들이 이십 개가 넘습니다. 일본이 열여덟 개, 독, 중국이 열다섯 개입니다. 그럼 최소한 우리가 이 한, 중, 그러니까 미일 관계보다 한미 관계를 더 격상시키려면은 상징적으로 우리가 열여덟 개, 일본보다 높은, 중국보다 높은, 열다섯 개보다 높은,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넘는 한 이십 개 노선을 갖는다면은 한미동맹의 결합도 강도는 더 세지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러시아 부분이 있습니다. 러시아 부분은 대개 일곱 개 정도의 항공 노선을 갖고 있습니다. 일곱 개 정도의 항공 노선을 갖고 있습니다. 대개 연해주하고 시베리아 해서 다섯 개, 그 다음에 상트페테르부르크, 모스크바. 그러면 어디가 뻥 뚫려 있냐면 여기가 뻥 뚫려 있습니다. 한러 관계는 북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푸틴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뻥 뚫려 있습니다. 놀랍게도, 놀랍게도 재미난 거는 터키의 옛 이름이 투르크죠. 그건 아시죠? 투르크의 더 옛날 이름이 우린식으로 얘기하면 어느 말입니까?
돌궐. 돌궐은 어디 있었습니까? 돌궐은 여기 있었죠. 돌궐이 여기서 어떤 이유로 등등으로 해서 일로 가서 터키가 되고 여기서 이 유럽의 변화를 초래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쪽에 이 터키 이스탄불이 이 러시아권, 특히 우랄과 볼가, 우리가 뻥 뚫려 있는 이 지역에 한 이십여 개 정도의 항공 노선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 터키의 국사교과서에서는 돌궐이 우리가 출신이고 그래서 고구, 고려, 고려국인 이쪽과 형제국이라고 국사교과서에 써 있다고 합니다. 결국 대한민국이 더욱더 발전하기 위해서 아까 중국과 미국을, 일본을 더 늘리고 한미동맹 차원에서 더 늘리고 그러면서 지난 삼십여 년간 한러 국교를 한 이후에 이 뻥 뚫려 있는 데를 늘리면서 이쪽 도, 터키와 손잡고 이쪽 유라시아를 우리가 같이 노리, 같이 우리가 논의하는 그 시대가 불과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사강, 그러면은 중국, 일본, 미국, 그 다음에 러시아 부분. 이것들이 지금 우리한테는 사실은 북한 문제 통일을 위해서도 더욱더 강화해야 될 건데 현상을 보면 대단히 미약하다. 러시아 대단히 미약하다. 한 모스크바, 모스크바가 한 칠십 개 노선을 커버하고 있고 그것을 터키가 이십여 개를 서쪽에서 커버하고 있다면 우리는 동쪽에서 옛날에 유목민족 전통에서 같이 논의할 수 있다면 한 삼십 개로 늘어나는 것들을 누가 주장할 거냐. 역시 인천일보가 주장해 주지 않으면 주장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남방정책, 지금 말씀드린 거는 북방정책에 관한 문제입니다. 남방정책, 우리는 중국의 사드 문제 때문에 그 대체해서 이 동남아를 대체했습니다. 다행히도 동남아는 베트남, 옛날에 뭐 참전 그런 문제도 있고 해서 한 다섯 개 노선, 한 삼십여 개 노선을 동남아를 갖고 있습니다. 대단한 약진입니다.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드 문제를 살짝살짝 극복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 이런 부분들은 아직도 우리가 먹어야 될, 우리가 협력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 한 이억 육천만 명이 되는 인도네시아. 그러면 동, 인도네시아하고의 항공노선 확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금 급격히 올라가고 있는 인당 국민소득 한 이천 달러에 불과하지만은 이 인도가 앞으로 십 년 내에 만 달러가 되면 십삼조 달러가 되는 지금 중국이 떵떵거리는 것도 인당 국민소득 만 달러로서 십삼조 달러 정도가 되기 때문에 떵떵거리고 있습니다. 미국이 삼억 명에 오만 달러니까 오, 삼십오, 육만 달러, 육, 삼십팔, 십팔조 달러. 이제 중국하고 미국이 비슷해졌습니다. 일본, 이제는 인도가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인도하고 우리가 항공 노선이 몇 개 있느냐? 델리하고 뭄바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대개 싱가포르하고 이런 데들이 얼마나 있느냐? 한 열 몇 개. 아랍에미리트가 열 몇 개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이 일본과 중국은 엘씨씨의 영역입니다. 한 세 시간 정도 다니는 엘씨씨의 영역입니다. 나머지 미국, 러시아, 인도, 동남아 부분들은 누구의 영역이냐면 에프에스씨, 장거리 여섯 시간 이상 열두 시간 여행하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몫입니다. 서로 역할이 분담돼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에 대한 의미를 다시 생각해 봐야 되고, 그런 면에서 대한항공은 한진해운이고 아시아나는 현대상선이다. 이렇게 대꾸가 됩니다. 사십여 개 그 공항들의 세부적인 노선수입니다. 대단히 인천공항은 아직 자만에 빠져 있다. 이런 말씀을 한마디로 드리겠습니다. 그 자만을 깨워줄 수 있는 데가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경쟁력 방향으로는 중장기로는 항공노선 부분, 그 다음에 이 족쇄를 갖고 있는 민간인 비자 면제 같은 경우는 제발 열 번 아니면 삼십 번이라도 일면탑으로 해서 우리가 선도가 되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단계 착공의 문제, 그 다음에 오 단계 엠알오 서비스. 당연히 저런 대형 허브공항들 한 삼십 개들은 다 항공정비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앙정부의 항공정책실장은 앞, 앞에 앉아서 앞에 나와서 공자월 맹자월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당연히 해소해야 되는 부분들을 간과하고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항공노선 부분은 제가 지금 이런 한미관계, 이방카가 대한항공을 타고 왔지만 델타항공의 코드쉐어로, 그 다음에 이 델타항공과 대한항공 간의 조인트 벤처 문제가 한국공정거래위원회에서 승인을 안 해주고 있는 문제는 옳은 것인가 그런 것인가, 이런 문제입니다. 어쨌든 제가 비교를 해봤습니다. 항공노선 부분들 아직도 한 이십여 개로 늘어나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일 부분에, 한일 부분에서는 한 이십육 개 정도 됩니다만 한 삼십오 개, 사십오 개로 늘리는 것이 옳다 하는 말씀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하나는 뭐 러시아, 몽골, 중국 중앙아 부분에서 민간인 비자 면제가 안 되고 있는 나라들, 이러면서 북방 얘기를 한다는 게 우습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겠, 웃긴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민간인 비자, 대한민국이 촛불로 했다면 개방적인 민주공화국이라면 우리가 오히려 선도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중관계의 얘기입니다. 베이징 백사십 개, 상하이 푸동 백 개 정도, 사십 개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공항들은 굉장한 발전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같이 편승해야 된다는 말씀드리고요. 동방경제포럼에서 블라디보스톡 했지만 웃긴다. 일곱 개밖에 아니고 북방경제 삼십 년간 됐는데도 이 문제 하나 제기하지 않은 것이 웃긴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항공 노선이 확대돼야 된다는, 특히 우랄, 볼가, 시베리아. 어떻게 보면 우리하고 같은 피를 나눈 사람들이 더 많이 사는 시베리아 더 많이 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포럼 있고 동아세안 정상회담 있는데 동남아 어쨌든 인도네시아 부분이 더욱더 확대돼야 된다는 말씀을 비교 자료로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인도 비즈니스 서밋 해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인도 부분들 부분에서 대단히 우리가 지역적으로 공항 델리, 뭄바이, 예를 들면 사더니 이쪽 부분은 타밀나두주에서 우리하고 아빠, 엄마 모든 언어가 같은 게 열 개나 되는 칠천만 명의 타밀나두주가 첸나이에 있습니다. 우리하고 언어가 같은 그런 데들과도 우리가 지금 관계를 긴밀히 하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가 좀 어, 불투명하지 않느냐는 말씀을 드리고요. 삼십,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 추가 확대해야 될 것들이 한 백오십 개 정도 되게 보여집니다. 그 중에서 이제 차근차근 할 수 있게, 그리고 그것은 장거리 노선이기 때문에 대한항공과 아시아나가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야 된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거 조기 착공인데 다 그런 부분에서 빨간불들이 켜져 있습니다. 항공 여객이 늘어나는 것만큼 시설이 못 따라옵니다. 에스오씨 중에서 유일하게 수요에 비해서 시설이 못 따라주는 게 공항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럼 항공정책이 문제죠. 우리가 해운정책을 문제 삼아서 어, 인천의 문제를 해결한 게 인천일보와 여러 지역신문들입니다. 이제는 항공을 해결해야 될 때로 시대가 바뀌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만, 일억 명으로, 일억 삼천만 명으로 늘어나는 시설 계획을 두 차례 향후 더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김포공항, 인천공항, 수원공항이 지금 옮겨가고 화홍지구로 옮겨간다. 군사. 군사공항과 민간공항을 같이 해서 제삼공항의 얘기는 부산 수원본사에서 한번 띄워보시면 어떨까? 그냥 방치. 이, 자, 이천오백만 명 중에서 삼백만 명 빼고 서울 일억 천만 명 빼고 북부 삼백만 명 빼면 이쪽은 구백만 명의 부분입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런던과 같은데 이억 명이 됐을 때는 두 개 공항 갖고 힘들다는 얘기는 솔솔솔 살짝 흘려줘야 될 때가 됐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대중항공노선은 어쨌든 지금 우리가 사 위 정도 됩니다. 대단한 부산이 세계 항공화물 해운화물 육 위면 우리는 더 높은 사 위라는 것을 굉장히 자랑해 줘야 되는데 자랑해 주는 신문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 위입니다. 앞으로 이, 이, 삼 위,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인천은 이제는 항공의 시대고, 그렇다고 항만을 놓는 시대가 아니라 항공이 발달하면서 해운을 같이 성장하는 시대고, 그것을 부산일보가 실패했다면 인천일보가 실패하지 않고 그것을 자임했을 때, 그것을 성공시켰을 때 대한민국의 경쟁력은 올라간다는 거, 그 경쟁력의 바로미터가 항공 노선 확대고요. 항공 노선은 사 강, 그 다음에 동남아와 인도의 문제인데, 그리고 그것을 그렇게 성장하면서 연결시키는 수원, 남북권의 문제가 있다는 걸로 제 오늘 강의를 요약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